창세기 12장 10절 말씀. 그 땅에 기근이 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우거하려 하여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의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네. 아브라함의 신앙 걸음을 우리가 하나의 이동 경로를 통하여 살펴서 아, 아브라함은 이렇게 이렇게 이동을 했었구나 하는 것을 보면서 그 신앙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동 경로가 어떻게 되느냐 하고 좀 아브라함의 일생을 갈대아 우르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막벨라 굴, 즉 헤브론에 있는 막벨라 굴에서 거기서 안장이 되기까지 어떤 경로를 거쳐서 그렇게 일평생을 그렇게 살았는가, 이렇게 살펴봐서 그 신앙을 우리가 연구해서 거기에 대해서 좋은 신앙은 우리가 본받아야 되겠고, 거기서 아주 하나님이 진노하거나 하나님이 근심한 그런 신앙은 우리가 조심해야겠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나왔을 때는 거기서 하나님이 지금까지 세상만 바라보고 하나님 없이 살던 그 세상입니다. 그 세상에서 이제는 나왔습니다. 나와서 이제 하나님만 믿고 바라보며 이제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바라보며 순종하며 살겠다고 간 장소가 가나안 땅이에요. 가나안 땅. 이 가나안 땅 중에서도 우리가 예수 믿는 이 생활 중에서도 여러 가지 생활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제 믿어보겠다. 이제 새 출발을 하는 겁니다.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교회 다니기 시작해도 그 신앙의 모양이 천차만별입니다. 그 신앙의 단계가 또 다르고 또 신앙에 가는 길이 많이 다릅니다. 그 많은 신앙의 여러 면을 아브라함의 이동 경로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란에 잠시 머물다가 거기서 아버지가 이제는 데라가 죽고 난 뒤에 바로 가나안 땅으로 오게 됩니다.
가나안 하란에 왜 머물렀는지는 나타나지 않은 거 보면 거기서 아버지가 죽음으로 인하여 왔으니까 뭐 죽을 때 그 위독했거나 무슨 이런 그게 무슨 사정이 있었거나 그래서 아버지 때문에 가나안 땅에 오지를 못하고 있다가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이제 가나안 땅으로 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 와서 첫 도착한 장소가 세겜이라는 장소입니다. 세겜이라는 장소인데 상수리 나무가 많은 그 세겜이라는 장소인데 거기서 처음에 단을 쌓았다. 제단을 쌓았다. 그러고 났는데 거기다 또 옮긴 곳이 베델이라는 곳입니다. 베델과 아이 사이 베델. 그 베델에 머물러서 거기서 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래서 이 베델이라는 것은 참 중요한 곳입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다른 곳에서 이제는 생활하다가 처음으로 와서 거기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이름 부르는 장소라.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에게 구하는 장소, 베델 장소. 그래서 이 베델은 신앙의 무슨 새로운 출발 지점입니다. 신앙적으로 이제 내가 이렇게 살아보겠다. 이 사람마다 우리가 각오를 할 때 있지 않습니까? 내가 무슨 큰 은혜를 받아서 이제는 지금까지 사는 신앙생활보다 이제 더 나은 신앙생활을 해보겠다. 그럴 땐 다 베델입니다. 또 죄를 짓고 와서 이젠 죄 짓는 이것을 다 청산하고 다시는 죄를 안 짓겠다. 이 새로 각오하고 출발하는 장소가 베델입니다. 그래서 베델에는 이렇게 야곱이 이렇게 밧단 아람으로 갈 때도 베델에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또 아브라함이 이 애굽에 내려와 갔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회개하면서 처음으로 도착한 곳이 베델입니다. 이 베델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뭔가 새로 출발할 때, 각오할 때, 이전보다 더 나은 이런 신앙으로 한 단계 올라갈 때, 그때에 제단을 쌓는 것이라. 우리 신앙생활은 이런 것이 늘 있어야 돼요. 베델 생활이 있어야 돼요. 자꾸 이렇게 새로 출발해서 새로 이제 나아가는, 오늘 각오해서 이전보다 더 나은, 또 나아가고 또 나아가고, 죄를 지었으면 다시는 이젠 죄를 안 짓겠다. 이제는 더 깨끗하게 살겠다. 이런 것도 다 베델 이런 제단에서 이렇게 사는 거죠. 그 다음으로 거기서 어디로 옮겼습니까? 베델에 있다가 거기서 남방으로 쭉 내려가다 남쪽으로, 남쪽 그 밑에 있는 제일 가나안 제일 밑에까지 쭉쭉 내려오다가 어디까지 갔냐면 마침 흉년이 있을 때라. 그래가지고 저 애굽까지 내려갔습니다. 근데 애굽은 하나님이 가지 말라는 곳이요. 가나안 땅에 머물라 했는데 하나님이 가라고 허용도 안 했고 아예 하나님이 금한 것이요. 그는 가나안 땅에 있는 것을 하나님이 거부한 겁니다. 선악과를 먹었다 그 말이에요. 자, 이 애굽은 죄 짓는 곳이라. 하나님 섬기다가 죄 짓는 곳입니다. 하나님 섬기다가. 그러니까 우리가 애굽은 거기는 우리가 믿는 사람이 생활하다가 어려움이 오면, 흉년이 왔을 때 그냥 죄 짓는 게 아니라 큰 어려움이 오면 견디지 못해서 죄를 짓는 것이 애굽이에요. 또 그게 애굽에 가면 뭐 좋은 것이 있으리라. 더 좋은 것을, 더 편한 것, 더 좋은 것 찾으러 가는 곳이 애굽입니다. 애굽으로 거기에 의지해서 이렇게 나아가는 애굽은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데가 아니에요. 우상의 나라요. 전부 그거는 물질의 나라요. 사람의 나라요. 우상의 나라요. 인본으로 유물주의로 사는 나라요. 인본으로 사는 나라요. 그런 죄 짓는 그곳에 어려움을 당하니까 간 곳이 바로 애굽이라는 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애굽이라는 것은 참 우리가 가서는 안 될 장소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했습니다. 자, 선악과 먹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진노합니다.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막바로 사망에 이릅니다. 사망입니다. 그러면 애굽에 내려갔으니까 이 필연적으로 사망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아브라함 아무리 하나님이 불러서 거기에서 갈대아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제단 쌓고 이런 생활을 했지만은 어려움이 있으면 막 바로 죄짓고 사는, 그는 하나님이 심판이 있죠. 죄는 항상 심판이 따르게 됩니다. 심판 이후는 사망이 따르게 됩니다. 이거는 필연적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이 구출해 주었습니다. 만약에 구출한 주님의 자비와 그런 인자가 없다면 막 그것으로는 더 이상 아브라함은 그 생활로 끝이 나버립니다. 거기서 이제는 애굽에서 죽고 끝이 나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서 긍휼을 베풀었다. 자, 주님의 사활의 대속이라는 것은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서 죄를 지었지만은 거기에서 심판으로 끝내지 아니하고 예수님이 대신 심판받아서 너를 내가 살리겠다. 아브라함아, 너는 죄를 지었지만 그 죄값을 내가 받아 내가 살리겠다. 이런 구속의 은혜가 뒷받침이 돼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긍휼을 베풀어서 거기서 더 이상 사라가 그 바로의 아내로서 동침하지 못하도록, 더 이상 죄로 나가지 못하도록 막아주신 겁니다. 이게 은혜예요. 자, 우리가 이런 걸 보면 우리가 예수 믿기 시작한 그 이후에 죄 짓고 사는 생활을 한번 돌아봅시다. 하나님 만약 그때 구출 안 해줬다면 우리는 그냥 그 길로 계속 가버립니다. 계속 갔습니다. 10번, 100번, 1000번이고 다 갔습니다. 하나님이 또 용서하시고 용서하시고 지키시고 참으시고 또 위로하시고 권면하시고 책망하시고 또 여러 가지로 징계도 하시고 이래가도 끝까지 우리를 이 죄에서 건져주었지, 간섭해서 지은 거였지. 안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교회 예배당에 앉아 예배를 볼 수 있겠습니까? 어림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 제일 악하고 죄악스러운 곳으로 앞장서서 나갈 수밖에 없는 저희들인데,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한 것을, 아브라함을 구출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깨달아야겠습니다. 이 은혜가 없다면, 이 죄인이 죄 한 번 지었다고 끝이 난다면 우리는 정말 희망이 없는 사람이요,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 자, 그래서 우리는 늘 이걸 감사를 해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나왔을 때, 가나안 땅에 도착할 때도 베델에서 감사로 제단을 쌓았지만은 또 여기서 이제는 하나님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이 되고 난 뒤에 완전히 아내 뺏기고 자기는 죽음을 당하는, 모든 게 다 끝나는, 거기서 살려주니까 그때부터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했는지. 그래서 올라와서 다시 애굽에서 올라와서 처음에 도착한 도시 베델입니다. 다시 그 베델에 서서 주님이여 감사하며 제단을 쌓아서 이제 새로 출발하겠습니다. 이 베델은 항상 새로 출발하는 장소라. 더 이상 나은 것도 출발하겠다고 각오하고 작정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항상 베델에 서 있어야 됩니다. 잘못돼서 회개함으로 새로 출발, 또 이전 신앙보다 더 나은 것으로 새로 출발, 이런 것이 항상 우리가 베델의 그런 생활이 되어야 되지.
그래서 그 은혜를 그때부터 하나님께 참으로 찬송을 했겠죠. 주님이 날 죽을 자를 살려줬다. 아브라함이 애굽에 갔다 오부터 주님 내 죽을 자를 살려줬다. 내 아내도 완전히 바로의 아내가 될 정도로 이렇게 돼가 다 죽을 아내를 살려줬다. 나도 살리고 아내도 살리고. 그래서 지금 이 생활하는 것은 주님의 은혜다. 그렇게 베델에서 그렇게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찬송의 제단, 감사의 제단, 감사의 찬송, 이 제단을 쌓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큰 은혜를 받으면 또 제단을 쌓아야 됩니다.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 앞에 이런 죽을 뻔했는데 살려줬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얼른 제단을 쌓아야 돼요. 이 감사 제단을 쌓아야 돼요. 그래서 누가 큰 이런 자기가 무슨 부도가 나가지고 그 회사가 절단이 나는데 하나님 은혜로 다시 복구를 해줬어요. 너 감사해야 된다. 하나님의 감사제단 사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이 그걸 지켜주지. 그래야 감사제단 사라. 아침마다 감사제단 사고 저녁마다 감사제단 사고 그래야 된다. 또 앞으로 하나님이 이제 신앙의 새 출발을 해라. 새 출발. 여호와를 부르는 그 새 출발에 그 제단을 사라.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이 부도가 한번 나고 난 뒤에 그 뒤부터는 하나님이 지켜주면 감사하니까 지켜주지. 이제는 새로 이제 믿음으로 이 회사를 운영하겠다고 이렇게 하고 나니까 하나님이 인도해 주지. 자, 이런 것이 우리 생활에 항상 있어야 되는데 뭐 아무리 구출해줘도 감사가 없고 감사할 거리가 없고 자기가 찾지를 못해서 또 앞으로 하나님의 각오가 없습니다. 이렇게 내가 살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감사와 앞으로 각오 하나님께 구하는 거, 하나님이요, 내가 이렇게 앞으로 각오해 살겠으니까 도와주옵소서. 내가 이렇게 살겠으면 도와주옵소서. 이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제단을 쌓다. 감사제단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 이 베델은 이렇게 제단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특수한 곳입니다. 이런 생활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애굽에서 이제 나왔다. 근데 애굽에 간 것은 이거는 다시는 아브라함은 이런 죄는 짓지 않았습니다. 애굽에 가는 선악과는 그 뒤에 한 번도 안 먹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한 번 죄는 실수로 지을 수 있고 어리니까 지을 수도 있고 또 우리가 그렇게 그 미혹을 받았든 연약해서 지을 수도 있지만은 두 번, 세 번 지을 때 그것은 하나님은 진노가 더 크다 그 말. 두 번 지을 때 용서 주면 또 죄를 지었습니다. 근데 연약성을 알지만 하나님의 진노는 점점 커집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한 번 애굽에 내려갔지 두 번 다시 내려간 적이 없습니다. 이걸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한 번 하나님 앞에 이 선악과를 먹었으면 다시는 선악과를 안 먹어야 되지. 용서해 줄 때는 또 선악과, 또 애굽으로 또 기 내려가고 또 거기서 고통당하고 또 그러니까 또 올라가고 또 애굽으로 또 기 내려가고. 그러면 하나님이 또 제단 다시 쌓고 다시 쌓고. 그런데 우리는 실제로는 한 번이 아니라 10번, 100번, 지금까지 뭐 어릴 때 신앙을 다 합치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차마 기다리시고 지금까지 우리를 이렇게 인자로서 자비로서 우리를 대속으로 우리를 지금도 용서를 하십니다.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 용서 없다면 아무리 신앙이 자라도 하나님 진노하는 것이 없을 것 없겠습니까? 자, 이런 선악과를 먹는 이거는 다시는 짓지 않았다. 이거 각오하고 우리도 이것들 본받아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그 애굽에 내려가지 않았지만은 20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어디에 내려갔어요? 어디에 또 내려갔어요? 그랄 땅에 갔다 그랬어요. 그랄 땅에. 그랄은 내나 가나안 땅이요. 가나안 안에서는 얼마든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는 애굽이 아니요. 애굽이 아니기 때문에 그는 죄 짓는 일이 아니요. 하나님이 금하신 것도 아니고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근데 그랄 땅에 아무 연고도 없이 갔습니다. 무슨 거기에 흉년이 있어서 간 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에 그냥 목초하는 사람이라 목초하서 유랑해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여기서 풀 다 뜯었으면 그 소떼 양떼를 데리고 풀 있는 곳에 또 옮겨서 풀 뜯게 합니다. 그럼 나중에 다시 오면 그때는 풀이 자라 있으면 또 거기에 풀 먹이고 주된 그 토속 가나안 족속들이 자기 양떼 소떼 먹이지 않는 곳을 찾아서 그런 곳을 찾아면 왜 우리 땅에 와서 우리 풀을 먹이느냐 이러기 때문에 자꾸 이 외진 곳으로 이렇게 가면서 먹고 가면서 먹이고 이렇게 하다가 어디까지 갔냐면 그랄 땅까지 갔습니다. 이 그랄 땅은 이 가나안 땅 안에서도 특별한 곳입니다. 그거는 토속의 그런 가나안 민족이 아니고 가나안 족속이 아니고 저 해양에 있는 바다에 있는 그레다섬 그런 데서 아주 전투력이 강한 아주 무자비한 그런 족속들이라. 이 블레셋. 이 블레셋이 거기서 그 장소에 가나안 땅 원주민을 쫓아내고 크게 자리를 잡아서 강하게 하니까 아무도 그걸 건드지를 못합니다. 이 블레셋이 그 당시 제일 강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가나안 땅은 그냥 아브라함이 지나도 그냥 내버려 두고 이렇게 같이 다니는데, 그거는 가면 막바로 위험한 짓이라. 그들은 그냥 있는 것 좋은 것 좀 다 잡아 당겨서 자기 것 만들어 버리고, 좋은 여자 있으면 그냥 잡아서 애굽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민족이기 때문에 그는 함부로 가면 아주 큰 봉변을 당할 만한 그런 나라예요. 그러나 그 외의 땅은 다녀도 그런 둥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베델이나 뭐 그 뒤에 또 장소 옮기고 이랬지만도, 자, 그래서 우리가 그랄 땅에 아브라함이 간 것은 죄는 아니지만은 그 장소에 가면 위험이 있을 때 그 잘못하면 그들에게 큰 봉변을 당할 수 있고 그들에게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위험성이 있는데도 가면 거짓말을 안 하면 안 되는, 그들에게 아내가 뺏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갖다가 생각지 아니하고 목초가 좋으니까 야, 여기서는 다 먹이으니까 더 좋은 이런 풀 좋은 곳으로 가야 되겠다. 저 블레셋에서는 아주 풀 좋은 곳이 있다. 그랄 땅에는. 블레셋 안에서도 그랄 땅이 제일 가깝습니다. 그 브엘세바가 맨 하단인데 그 제일 가까운 곳이 그랄 땅이에요. 그랄 땅 안에 보면 뭐 가사, 뭐 가드, 그게 보면 에스글론, 뭐 아소도 이래가지고 아주 블레셋에 큰 이런 성들이 많이 있던데 그랄 성은, 그랄 땅은 제일 이 가까운 곳이라. 제일 바깥쪽에 있는 블레셋 중에서 제일 가까운. 그러니까 그 그랄 땅에 갔다가 거기도 왕이 있고 다 있는데, 자, 그러니까 목초지를 위해서, 소떼 양떼를 위해서 저기는 유리하겠다 싶어서 간 겁니다. 자, 그래서 그건 하나님의 뜻일까? 자기 뜻일까? 위험해서 죽을 수도 있는데, 거짓말 안 하면 안 될 수도 있는데, 안 하면 죽을 수도 있는 위험한 곳인데, 그 결정은 누가 했냐? 아브라함이 했습니다. 가서 아니나 다를까 좋은 목초를 위해서 갔지만은 크게는 그는 봉변을 당하게 됩니다. 그 아비멜렉이 그 사라를 취했다 그랬습니다. 취해버렸습니다. 곧 이 동침하게 되면 이제 모든 게 다 끝이 납니다. 그 사라에게 이제 큰 민족을 이룰 자손을 주겠다고, 아이를 낳게 해주겠다고 약속까지 된 마당에 거기서 이제는 절단할 수 있는 그런 형편이었어요. 누구 뜻은? 자기 뜻. 아브라함의 뜻대로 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우리는 최종적으로 죄는 아니라도, 죄는 아닌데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전부 다 절단 나버립니다. 은혜와 복을 못 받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갔다. 뜻을 버리고 갔다. 죄는 아니지만, 그래서 하나님이 여기서 큰 책망을 받았고, 거기서 이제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에게 네가 기도해 주라. 기도 안 해주면 그 땅엔 그랄 땅은 완전히 태를 다 닫아버리고 그게 앞으로 다 전멸이 된다. 그러니까 기도를 해줘서 그들이 이제는 다 회복이 된 겁니다. 하나님도 아브라함에게 거기서 네가 애굽에서 내려간 그런 죄는 아니지만 다시는 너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지 그랄 땅에 가지 말아라. 다음부터 안 갔습니다. 아브라함. 다음부터 그랄 땅에 기 내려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뜻대로만 살았. 그 뒤는 전부 하나님 뜻대로만 살았어요. 얼마나 하나님 뜻대로 살았냐. 하나님이 기뻐서 못 견딜 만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 그 뒤에 이삭이 낳고 난 뒤에 하나님의 번제로 들 때 하나님이 너무 기뻐가지고 이제 하늘나라까지 깨닫고 이제 하늘나라 그 부활의 그 영생의 그 영원한 하늘나라 그 땅 이것까지 깨닫고 나갈 만큼 그런 믿음으로 완전히 자랐습니다. 우리에게 뭘 가르치느냐? 죄는 짓지 말아라. 아브라함처럼 자기 뜻대로 사는 불의의 길은 행하지 말아라. 불의를 행하지 말아라. 오직 너는 하나님 뜻대로만 살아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명과실만 먹고 살아라. 아브라함은 그 이후로는 생명과실만 먹고 살았어요. 그 전에도 생명과실 먹기는 먹었어도. 그래서 이 그랄 땅이라는 것은 임의의 과실입니다. 자기 뜻대로 했다. 애굽에 내려간 것은 선악과 먹, 하나님 금한 것이니까. 선악과 먹으면 막바로 사망이에요. 그러나 그랄 땅에 내려간 것은 불의한 뜻을 따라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기회를 줍니다. 야, 너 좀 있으면 너는 결국은 애굽 땅에 내려가게 된다. 내가 가만 내버려두면 너는 나중에 애굽 땅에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잘하면 다시 또 가나안 땅으로, 가나안의 본토에 있는 그 돌아올 수 있는 길이 있다. 그래가지고 돌아올 수 있는 길이 있다. 그러니까 그랄 땅에서는 거기서 회개하지 않으면 거기서 점점 애굽 땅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그랄 땅에서 회개하면 이제는 다시 브엘세바를 통해서 헤브론을 통해서 여기서 살 수가 있는 겁니다. 거기서 하나님 모시고 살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기도해라. 너는 하나님 뜻대로 살지만은 살지 못하는 불의한 일을 대해서는 그들을 기도해줘라. 기도하면 그들은 하나님 뜻대로 사는 생명과 진리를 먹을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